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아멘. 성도의 싸움은 사람들 간의 싸움이라기보다는 영적 전쟁이고 어쩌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에베소서 6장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래서 이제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말씀의 메시지 제목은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 이제 개역 한글에서는 그렇게 이제 성경을 번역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싸움이 인간 대 인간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 고지를 이제 점령하는 그런 싸움인데요. 먼저는 이제 여호수아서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는 죽고 가나안 땅에 갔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 그냥 비켜주는 게 아니라 그곳에 살고 있는 그 아주 그냥 견고한 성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성을 이제 싸워서 가져야 되는데, 얻어야 되는데, 이때 여호수아가 먼저 우리가 싸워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먼저 와서 여호수아에게 말하죠. 내 발에 신을 벗으라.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세로 이 전쟁 우리가 감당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고 우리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이제 여리고성을 돌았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리고성을 돈다고 할 때 우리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뭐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이게 돈다고 해서 아주 뭐 조용한 분위기에서 한 바퀴 돌고 가서 자고 잠은 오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목숨 걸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 나가면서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왜냐하면 이 싸움은 하나님께서 그랬죠. 내가 친히 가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여호수아 장군을 앞세우고 이렇게 믿음으로 이 전쟁을 하고 결국은 믿음으로 그들이 일곱째 날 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성을 돌았을 때 그 성이 무너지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6장 63절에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철학 사상이 있고 고상한 말씀이 있고 또 뭐 신학 이론이 있습니다만 이것으로 우리가 진을 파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가능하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을 우리의 어떤 우리가 성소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때 그것이 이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이제 제가 보면 저도 <laughs> 아주 미력으로 제주도에서 사역하고 있지만 50 한 중반 정도 살다 보니까 좀 보여요. 뭐가 보이냐면 사람들이 자신을 넘어서야 되는데 자신을 넘어서지 못하고 외부 탓을 하거나 남 탓을 하거나 부모 탓을 하거나 환경 탓을 하거나 또 누가 요즘에 뭐 그런 재산 같은 거 늘리는 그런 유튜브 같은 걸 봐도 다른 사람이 내 걸 빼앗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말하자면 박탈당한 느낌으로 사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넘어서야 할 것은 우리의 자신이고 우리 자신이고 자신, 자기가 자기 우상이 되는 거죠. 그걸 못 넘어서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싸움에도 우리가 제대로 참여하지 못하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말씀이 앞서가시면 우린 그것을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